공사비 9,200억 부산 최대 재개발 유찰된 이유는 뭐 들어보셨죠? 한 번쯤. 우동3구역 이야기입니다. 해운대 우동3구역 시공사 선정, 건설사 한 곳도 입찰 참여 안해, 입찰 보증금 현금 700억 요구, 하이엔드 설계 적용 등 무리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여기가 우동3구역입니다. 우동3구역 이제 아시죠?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되죠? 입지는 구 해운대역 뒤쪽에, 예? 뒤쪽에 지금 뭐 해리단길이 있는 <laughs> 그 동네, 예, 공장 맨션 있고, 예, 그 동네. 총 3,000가구 규모로 재개발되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3구역 사업에 제동이 걸렸다. 여기도 기존 시공사를 해지하고 지금 새로 시공사를 선정을 하는 곳이죠. 요즘에 기존 시공사 해지하는 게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조합의 무리한 조건을 들을 수 없다며 일제히 사업 참여를 포기했기 때문이다. 우동 3구역은 수영구 남천동 삼익비치와 함께 부산 최대 정비사업장으로 꼽힌다. 우동 3구역 조합은 12일 열린 재개발 시공사 선정 입찰 결과 선정 신청 업체가 한 곳도 없어 유찰됐다고 밝혔다. 그래서 21개 오늘도 그죠? 현장 설명회를 다시 연 뒤 다음 달 5월달에 재입찰에 나선다고 합니다. 그때 참여했던 업체는 현대, GS, 롯데, KCC, 동원이 참석했는데 아무도 안 하는가 봐요. 세대는 뭐 2918가구 거의 3000세대죠. 예상 공사비는 9,200억이다. 그럼 한 세대당 한 3억 정도다. 물론 뭐 주변 경관 조성하고 그런 것도 있으니까는 뭐 비교가 아니지만은 하여간에 <laughs> 자, 그 이유가 좀 중요하죠. 작년 4월 달에 대우건설, ACDC 컨소시엄하고의 계약을 해지시키는 총회를 통과시켰고, 그래서 새로 들어오는 시공사에 대해 조건들을 걸었다고 하는데, 그 조건들이 지금 이거 이상의 조건을 내놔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뭔가면 하이엔드 브랜드를 적용해라. 그리고 평당 500만원 이하의 공사비를 책정해라. 그리고 가구당 이주비를 2억 5천만원을 내놔라. 그리고 구분양을 해라 등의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지만은 시공사하고 기존하고 시공사하고의 계약을 해지를 했거든요. 요거 이상을 가지고 오는 시공사에 주겠다라고 했는데 현대건설하고 뭐 자이하고 뭐 동원하고 KCC하고 아무도 안 들어갔다는 거죠. 그거는 맞추기 힘들다 라고 했던 것들이죠.
조합이 대우건설 현산 컨소시엄의 제한을 뛰어넘는 조건을 제시하라는 식의 무리한 요구를 해와 입찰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고 합니다. 조합 측은 평당 공사비를 인근 삼호가든 재건축 수준 609만원, 평당 609만원 수준을 책정하고 입찰 참여사의 보증금도 700억을 현금으로 내라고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서울 강남 아파트에 준하는 특화 설계를 제안해 달라고 했을 뿐 무리한 요구를 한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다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조합원들 계실 거니까 제가 뭐 여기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자, 봅시다. 지금 시공사에서 안 들어간 이유는 이거거든요. 최근 철근 등 원자재값 상승을 감안하면 평당 600만원대 공사비로 비싼 마감재를 사용하는 하이엔드 설계를 적용한 것은 무리다. 솔직히 자기들도 남는 게 없다는 거죠. 그래 되면은 자기들도 남는 게 있어야 되는데 남는 게 없다. 그런 이야기예요. 보면은. 그래서 그러면서 조합이 요구 조건을 대폭 낮추지 않는 한 재입찰에도 참여하지 않겠다는 입장이다 라고 하는데, 글쎄요. 뭐 건설사들이야 돈이 된다면 무조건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평당 시공비를 조금 올려주면은 들어가겠죠. 여기서 뭐 10%만 올려도 아마 들어가지 않겠는가 싶어요. 그 말은 조합원 분양가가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시죠? 결국은 일반 분양가도 많이 올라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일반 분양하면 이제 웬만한 데 이제 7억 전후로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에는 모르겠습니다. 허그에서 뭐 오케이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면은 그걸 감안하고 구분양까지도 감안을 하겠다는 이야기인데, 우동 3구역의 입지라면은 구분양을 해도 가능성이 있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모든 그 공사비를 9,200억에 달하는 공사비를 그러면은 시공사에서 다 내야 돼. 이게 문제죠. 결국은. 그만큼 뒷돈을 굉장히 가지고 있을 건설사가 있을까? 물론 뭐 PF를 해가지고 은행에서 지원을 받을 겁니다만은 은행은 과연 그게 응할 수 있을까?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싸고 좋은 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싸고 좋은 건 없다. 시공 단가를 낮추고 고급해달라는 건 서로 말이 안 맞는 거죠, 그죠? 단가는 낮추는데 고급해달라. 그러면은 건설사 입장에서는 사업성이 없다는 것이고, 그래서 참여를 아무도 안 한 것이고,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뭐 시공단가가 올라가게 된다면은, 그래야지 건설사가 좀 남을 거니까 단가가 올라가게 된다면은 일반 분양가도 올라갈 것이다. 아마 잘하면은 사전 분양을 하게 된다면은 처음으로 부산에서 뭐 8억대 분양가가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이거와 같이 보실 게 이거예요. 서금사A구역.
서금사 촉진구역에서 가장 알짜배기로 불리는 게 지금 서금사 A구역인데, 여기서 원래 현대산업개발 HDC하고 돼 있었는데, 시공사 계약이 되어 있었는데 요거를 해지를 시켰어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같이 보시면 돼요. 요거는 해운대 우동3구역하고 명분은 영업정지로 재개발 사업성이 악화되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하는데, 현대산업개발보다 서금사 A에서 요구하는 거는 뭐 적어도 자이나 래미안 정도는 들어와야 된다, 뭐 그런 요구겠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퇴출시킨 거죠. 명분은 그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를 명분으로 해서 현대산업개발에 보내고 좀 더 하이브랜드인 그 자이나 래미안으로 가고 싶다, 이런 거죠. 지금 동래역 쪽에 지나가다 보면은 부곡 2구역 그 광고하는 게 보이던데, 거기에 거의 뭐 래미안을 드리려고 광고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부곡 2구역에 뭐 래미안 어쩌고저쩌고. 물론 그건 래미안에서 써줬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장전 래미안 바로 맞은편 아닙니까? 서금사 A 있는 거죠. 장전 래미안 바로 앞이니까는 뭐 부곡 2구역도 래미안에 들어온다면은 부곡 2구역 래미안, 그 서금사 A 래미안, 장전 래미안 요래 되면은 뭐 멋지죠. 래미안 타운이 되는 거지 거기 완전히 막. <laughs> 자, 그래서 16일 서금사 촉진 A구역 주택재개발 조합에 따르면 이날 열린 총회에서 시공사인 원래는 롯데하고 현대산업개발 컨소시엄이었는데 요거를 조합원 투표를 해가지고 전체 조합원 928명 중에서 해제를 찬성한 사람은 440명. 그게 많지가 않죠. 절반이 채 안 되죠, 그죠? 겨우 참석 인원의 과반수 넘겨가지고 지금 이거 해지한 것 같은데, 이 조합원들이 바라는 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빨리 하자, 그냥 빨리 하자 이런 것 같은데, 겨우 뭐 과반수 넘겨서 지금 뭐 해지한 것 같은데, 전체 조합원에 대비하면 지금 절반이 안 되잖아요. 해지에 찬성한 분들이 숫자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지금 이제 어디가 될지 모르겠는데 서금사 A도 뭐 래미안이나 자이 원하겠죠. 뭐 부산 사람들 제일 좋아하는 게 거기니까. 네, 일단 이것도 기사가 또 들어오는 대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